자, 형들 흑반입니다. 어, 트래블 룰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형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트래블 룰에 어, 신성한 목적이 있지만 또 이에 반해서 반대하는 어, 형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트래블 룰 때문에 형들 개인 지갑이 쓰기가 힘들어지고 트래블 룰 때문에 해외 거래소가 쓰기 힘들어져서 국내 거래소로 자금 억지로 모여있게 되어 버렸다가 국내 거래소 해킹으로 역대급 규모 터진다. 자, 충분히 형들 가능성 있는 얘기 맞죠? 어, 우리 국내 거래소 해킹 당해버리면, 야, 이거는 정말 정말 이거는 형들 우리 분산했던 이 자금들이 어, 한데 모여, 모일 수밖에 없는 뭐 그런 현상일 건데, 트래블로 거래를 한다면은. 근데 그, 그 자금이 우리 국내 거래소에서 한 번에 해킹 당한다면 이건 역대급 사고가 될 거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어쨌든 형들 지금 이러고 하는데도 형들 삼십 분이 지났는데도 승인이 안 나고 기다리고 있다, 뭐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트래블 룰에 대한 어, 부정적 의견에 대한 어, 소개도 형들께 해봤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흑우들의 소통.